가슴 속.
민선 팔 기가 시작한 지 이 년이 됐습니다. 임기의 절반이 지났으니까 이제 반환점을 돈 것이라고 봐야겠지요. 부산 시민사회가 지난 이 년의 시정을 평가하고 앞으로의 정책 과제도 짚어봤다는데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예, 부산경실련의 도한영 사무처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부산 시민사회, 그러니까 부산 시민운동단체연대, 여기서는 민선 팔 기 이 년을 어떻게 평가했는지요?
근데 이제 그 전반적으로 볼 때는 이제 뭐 가덕도 신공항 쪽의 건설 부분이 어찌 보면 가장 큰 성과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뭐 십오 분 도시라든가 그리고 글로벌 허브 도시 추진하면서 부산에 대한 뭐 미, 비, 미래상이나 비전에 대한 이런 부분들 일정 정도 이제 시민들과 함께 공유하는 정도 부분들은 좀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네.
하지만은
음.
음.
어, 지난 이 년이 이제 뭐 엑스포 유치라든가 산업은행, 산업은행 부산 이전, 그리고 뭐 십오 분 도시 글로벌 허브 특별법 제정 등 좀 이런 부분이 집중되었었지만은
네네.
음.
실질적으로 이러한 정책들이 성과로 나타난 건 없, 없, 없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는 시민들 입장에서는 뭐 체감도라든가 만족도가 매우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이제 뭐 일자리 문제라든가 청년 유출 문제 등 어, 시민들 입장에서 볼 때는 그다지 긍정적으로 평가를 내리기 어려운 지난 이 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좀 어, 드리고 싶습니다.
음, 시민들이 체감할 만한 그런 성과가
네네.
예, 예,
없었다라는 말씀이신데, 그럼 세부적으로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네.
이 박형준 시장의 삼 대 핵심 공약이 십오 분 도시, 글로벌 허브 도시, 그리고 아시아 창업 도시 이렇게 있는데, 일단 이 글로벌 허브 도시 만들기 안에 영어하기 편한 도시, 그리고 이공삼공 세계 박람회 유치, 가덕 신공항 건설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일단 영어하기 편한 도시 여기에서부터 좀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사실 박 시장 취임 때 이제 부산을 국내 최초로 영어 상용 도시로 만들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음.
네네.
전 세계적으로 지금 기업이라든가 인재들이 자유롭게 영어로 소통하는 영어 상용 도시 환경을 만들겠다고 했는데 사실상 많은 비판과 반대들이 부딪히다 보니까 이름을 이제 영어하기 편한 도시로 바꾸게 되었고요.
음.
네네.
근데 이 영어하기 편한 도시가 과연 누구에게 편하다는 말인 건지, 그리고 이제 영어하기 편해지려면은 영어를 또 많이 배워야 되는데
음.
예, 예.
네네.
일정 정도에 대한 비용의 문제라든지, 그리고 영어에 대한 공고, 공교육을 늘린다고 해서 사용이 줄어들 것인가에 대한 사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상당히 회의적인 부분들이 많은 평가들이 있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예, 예.
네네.
결국은 이러한 이 정책은 어떤 시민이나 주민들의 공감대 형성을 얻, 얻기에는 좀 부-, 많이 부족했다라는 평가를 좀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결국은 영어가 곧 뭐 개인이나 도시의 나라의 경쟁력을 경쟁력이라고 하는 이런 인식부터가 좀 잘못되지 않았는가라는 이런 생각을 좀 가져, 평가가 좀 있었고요.
음.
영어 일정 정도 생활화되는 부분들은 뭐 강점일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또 한편으로는 시민들의 많은 피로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사업이다, 이런 평가들도 좀 많이 나왔더랬습니다.
네네.
예, 예.
네.
음.
약간 엠비 정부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알인지 그 사태, 그때 당시 생각이 나는데 그걸 다시 좀 반복하고 또 그래서 반발이 심하니까 지금 요즘 쏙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예. 네, 맞습니다.
음.
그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유치 뭐 실패했고 가덕신공항 건설 관련해서는 지금 진행 중이고 여긴 어떤 평가를 내렸는지요?
근데 사실 이제 엑스포 같은 경우 잘 참패했잖아요. 그죠? 정말 막 많은 예산을 투입을 했고, 마지막까지 뭐 역전 가능성을 얘기했지만 결국은 엄청난 표차로 참패를 했기 때문에 사실 그에 대한 평가는 좀 반드시 있어줘야 될 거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네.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부산시가 이제 주민 참여라고 하는 나름의 어떤 기치를 내걸었던 부분들은 저는 좀 강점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또 한편으로는 결국은 이 주민 참여가 제대로 되었는가 부분은 저는 아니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결국은 지역민에 대한 시민들에 대한 공감대 형성이 상당히 좀 부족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예예. 음. 예예.
결국 또 하나는 엑스포가 갖는 가치 의미를 제대로 살리지 못했다.
네네.
결국은 부산 같은 경우에는 주로는 어쩌면 이 일자리 문제라든가 경제적 가치 성과에 좀 집중했었던 이러한 측면들에 대한 좀 평가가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또 부산으로 좀 악재일 수도 있겠다.
음.
결국은 이 사업은 대한민국 주도로 하다 보니까는 한계가 많아졌다.
네네.
결국은 대한민국의 대외 신임도 상당히 추락하지 않았습니까? 잼버리 사태로 인한 문제라든가, 그리고 현 정부 언론에 대한 어떤 그 장악 문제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민주주의가 후퇴하는 나라라고 하는 이런 이미지가 대한민국에 있는 상황에서 이
음.
음.
결국은 이 엑스포 유치가 갖는 한계는 더 많이 가져올 수 없다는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지금의 평가 작업을 부산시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우려는 뭔가라면은 과연 제대로 된 평가가 나올 수 있겠는가에 대한, 결국은 이
네.
네네.
평가 과정에 대한 시민 참여라든가 시민들의 어떤 다양한 의견들이 얼마만큼 반영될 수 있을지는 제가 볼 때는 어, 조금 많이 회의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 다시 부산시가 뭐 재도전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어,
음.
음.
저는 안 맞다. 과연 이 평가 과정에서부터 얼마만큼 제대로 진행된 속에서 추후에 우리가 시민들이 한번 해보도록 한다라면은 다시 그러한 것들 준비해 볼 수는 있겠지만 지금 부산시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좀 맞지 않다는 말씀을 좀 드릴 수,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예.
당장 이 결과물이 조금 나오는 게 이제
음.
네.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유치를 이천삼십 년에 했기 때문에 저희가 가덕신공항 건설을 조기 개항한다 이런 이제 명분이 생겼었는데
예.
음.
지금 이제 삼 차 입찰 들어가는데 요 에, 건설 기간 또한 연장하는 방안까지 논의가 되면서 또 시끌시끌 하더라고요.
네. 네. 예.
음.
예, 사실은
그러니까 분명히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글쎄요, 제대로 이루어졌느냐에 대해서는 다들 물음표인 것 같고 뭐 백서도 만들고 한다고 하는데 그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시간이.
네네. 네.
거기에 대해서도.
예, 사, 사실은 이제 올 연말까지 뭐 하겠다 하는데
네.
음.
네네.
지금 백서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민간 사업자가 백서 작업을 준비하고 하고 있고 평가는 부산연구원에서 일정 정도 초안을 잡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과정에서 조금 더 공론화될 필요는 있겠다.
음.
물론 이제 뭐 용역 같은 경우에 중앙보고에 뭐 보고를 한다.
예, 예.
사실 보고회라는 건 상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어쩌면은 엑스포 유치 과정에 부산시가 적극적으로 시민들에게 얘기하려고 했던 것처럼
음.
음.
이 평가 과정들도 어쩌면 기본적인 내용이 나오면 부산시가 적극적으로 주민들과 시민들과 함께 좀 소통하는 과정에서 평가가 좀 나올 필요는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네네.
어, 그리고 부산시 도시계획 분야를 좀 살펴볼 텐데 부산 같은 경우에는 특히 유료도로가 굉장히 많고 예, 또 이 글로벌 허브 도시 사업이 난개발을 야기한다 이런 지적도 있더라고요.
네. 예.
예.
사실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부산에는 총 여덟 개의 유로도로가 있죠. 근데 사실은
네네.
음.
저희들이 볼 때는 이 글로벌 허브 도시가 부산시가 지향을 하고 있는데 글로벌 허브 도시 난개발은 아니거든요.
음. 음.
사람이 오고 싶고 누구 환경적이고 안전한 도시가 글로벌 허브 도시인데 과연 지금의 뭐 여러 가지 환경산이든 이기대든 뭐 구독
네.
음.
운동장이든 실질적으로 재개발에 대한 어 그 아파트 단지 중심의 어떤 계획들이 사실 부산에 상당히 많기 때문에 좀 이런 측면을 본다라면 과연 부산이 글로벌 허브 도시를 얘기할 수 있겠는가에 대한 저는 근본적인 고민이 들기 때문에 어쩌면 이러한 부분들을 지향하고 하지 않는 뭔가에 대한 어, 어 시민들이 참여하는 환경적인 이런 안전한 이런 도시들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해줘야 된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부산시가 내걸고 있는 어, 시민들이 정말 뭐, 어, 그, 시내버스든지 도시철도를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이러한 도시를 만들려면은 도로라든가 터널 이런 것을 마, 많이 만드는 것이 아니, 아니고 광역교통이든지 어, 대중교통을 또 많이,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이런
네네.
음.
도시를 만드는 것이 맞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아, 부산형 대중교통 혁신 방안을 발표하면서 전국 최초로 대중교통 통합 할인제, 그 할인 패스죠.
네. 네.
이 동백 패스를 도입했는데, 어, 요거는 조금 뭐 긍정적인 반응이 있는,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평가가 나왔습니까?
네. 예, 사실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동백패스 같은 경우에는 일정
네네.
음.
정도에 대한 많은 시민들의 참여를 통한 어떤 대중교통의 이용률을 높이기 위한 측면에는 좀 의미 있는 정책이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근본적으로 부산시가 내걸고 있는 어, 대중교통의 정책들이 결국은 도로 건설과 함께 엇박자 정책들이 많기 때문에
네네. 음.
음.
그런 부분들을 좀 하지 않, 않으면서 어, 대중교통 친화적인 정책들을 좀 더 강력하게 진행할 필요는 있겠다. 그런데 이 지금은 현재는 현재까지 이 두 가지 정책이 병행하다 보니까 어느 것도 제대로 성과를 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좀 더 부산시가 대중교통에 대한 어, 어, 중심적인 정책들 좀 강력하게 펼칠 필요는 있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네네.
그리고, 그리고 이번에 그 국회의원 선거에서 후보자들이 이제 뭐 철도 건설에 대한 공약을 많이 내걸었습니다.
네.
네네.
실질적으로 어, 예전에도 많이 나왔었지만은 반영된 건 사실 그, 극히 드물거든요.
극히 드물죠. 예.
선, 선거에 도움이 되니까 표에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막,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은 부산의 어떤 도시계획이라든가 어, 정책들하고 충분한 면밀한 검토 속에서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네네.
음.
음.
제가 볼 때는 이런 정책들은 제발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런 정책을 이런 공약을 내거는 후보들에게는 좀 표가 들어가는 우리 좀
음.
<laughs> 예, 예.
유권자들의 고민도 좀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그래도 또 표 찍어주시니까.
음.
아, 예, 그렇게 맞습니다.
예.
예, 예.
어, 어찌나 많이 그 철도 다 놔지면 진짜 부산이 확 달라지긴 할 것 같은데.
예.
예, 알겠습니다. 아, 한번 저 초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짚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워낙 내용이 많아가지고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다음에 한번 스튜디오에 모시겠습니다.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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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부산경실련 도한영 사무처장이었습니다.
네.